할렐루야, 조나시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이사야 25장 말씀입니다. 많은 철학자들이 사람들은 감정의 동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요, 사람은 감정에 휘둘려 충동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그럼 사람에게 감정은 좋지 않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감정 좋은 것이죠. 하지만 감정에 양면성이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이 풍부하면은요, 삶의 에너지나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쁨, 즐거움, 행복, 슬픔, 괴로움 이런 여러 가지 감정을 통해서 삶을 다양하게 느낄 수 있고 조금 더 윤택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 감정 때문에 충동성이 높아지고 감정 때문에 싸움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감정에 휩쓸려 충동적으로 행동하다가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감정적으로 행동하기보다 조금 더 신중하고 진지하게 삶을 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감정이 있으실까요? 물론 하나님도 감정이 있으시다 못해 풍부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충동적으로 행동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한 가지 예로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감정을 갖고 계시며 그 긍휼함 때문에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감사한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 위하여서 섭리와 계획 가운데 일하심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악한 나라를 심판하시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은 심판하실 때나 구원하실 때 계획과 정하신 뜻대로 운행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정하신 뜻이라는 이 말 표현이 조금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계획하심을 진실과 성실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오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세상을 어떻게 운행하십니까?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신 대로 꾸준하게 역사를 진행하신다는 말이에요. 만약 하나님이 섭리와 계획하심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세상을 다스리면 어떤 모습이실까요? 지금 우리의 행동과 우리가 보이는 악함 때문에 또한 세상의 악이 관영함 때문에 당장 심판하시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감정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세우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믿음의 역사를 인내하시며 세워가시는 모습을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감정대로 믿음의 역사를 세워나가신다면 사람의 실수를 용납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군대를 세워서 당장 이 땅을 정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주 약하고 작은 사람을 세워가시면서 천천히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십니다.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도 왕으로 보내시지 않으시고 어린 아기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작게 보내신 것이죠. 약하게 보내신 것이죠. 또한 서서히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복음의 확장을 이뤄나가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복음의 역사가 또한 갈릴리 변방에 시작되어서 나라와 나라를 통하여서 지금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르렀던 것 보세요. 천천히 또한 하나하나 서서히 확장시켜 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것이 하나님이 옛적에 정하신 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방법이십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 나라는 천천히 성장합니다. 왜 천천히 성장할까요? 사람이 돌아올 기회를 충분히 주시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분명히 악인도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세요. 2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아멘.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고 오래 참고 기다린 이후에 심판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구약 보시면 노아의 홍수 사건도 단번에 일어나신 것이 아닙니다. 120년 동안 기다리고 참으셨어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실 때도 10명의 의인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살피시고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아니 우리가 그릴 수 없을 만큼 무서운 심판이기에 지금이라도 돌이켜서 주의 백성 되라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시며 참고 기다리며 인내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어디까지 참으시나 그 하나님의 인내를 시험하는 어리석은 영혼 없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반드시 즉시 곧바로 말씀대로 움직여서 주의 품으로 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임을 꼭 기억하면서 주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이 이 악한 사람을 기다리시는 동안 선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악인이 번성하는 동안 악인 때문에 고통받는 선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들 또한 보호하신다 말씀하십니다. 4절 말씀이에요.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아멘. 4절 말씀에 나오는 폭양이 있습니다. 어떤 뜻인지 아세요? 뙤약볕이요. 뙤약볕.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 같을 때에 하나님은 피하는 바위가 되시고 또한 뙤약볕을 피하는 그늘이 되어 주신대요. 세상에 악이 관영할 때 악한 자들의 기세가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악한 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동시에 도우시는 아버지라 말씀하세요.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광야에 숨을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 다윗이 광야에서 십수년 동안 살아남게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다리시는 동시에 사울 때문에 고난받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악한 자는 멸하시고 선한 영혼에게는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것이죠. 7절 말씀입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밝히신다는 말씀이에요. 성경 도처에 이러한 사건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을 팔았던 형제들의 그 죄악이 그냥 땅속에 묻혀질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는요, 요셉을 높이시고 형제들의 죄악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뿐인가요? 다윗을 쫓았던 사울 보세요. 사울이 죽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의 권력이 영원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울의 일가를 멸절시키시고 다윗을 높이시며 그를 왕으로 세우시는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행하되 악한 사람이 번성함을 보면서 부러워하거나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악인을 기다려주시는 동시에 선한 백성에게는 방패가 되어주시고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믿고 주를 의지하시기 소망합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악인을 벌하시고 우리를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기 소망합니다. 악을 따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원하시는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영혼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정적으로 일하지 않으시고 섭리와 계획함으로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집을 세워나갈 수 있는 지혜로운 영혼들에게 인도하여 주십소서. 주님만 바라봅니다. 말씀만 의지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